갑자기 왔는데 이불도 얇지요. 이 바닥이 이제 추워서 노인들이 막 무릎이 씹어서 막 욕을 보고 했다.
막 다리에 막 쥐가 나고.
산청에서 시작된 산불이 하동으로 번지며 주민들에게 추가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인근 14개 마을에 거주하는 1416명의 주민들이 대피했습니다. 25일 오후부터 재발한 하동 산불은 현재까지도 진화되지 않은 채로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10시 30분 기준으로 두방, 두양, 종화마을 등에서는 총 68세대 104명이 옥천관 임시피난처로 대피했으며 문암, 대정, 가덕, 병천 지역의 주민들은 옥종 실내 테니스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대피할 당시에 조금 상황이 어땠는지,
어제 그 상황에는 바람이 많이 부니까 그래 불꽃이 지금 연기 올라가듯이 그리 올라갔었어요. 이거 먼 데서 보면 벌그런 불똥만 보이는데 그 불똥이 아니고 그만 불꽃이 지금 연기같이 그리 올라갔어요. 그러자는 게 사람이 당황해갖고 뭐 옷을 여기 얇게 입고 와도 추운 줄 모르고 왔는데 와서 자다 보니까 너무 추워서 어쩌니 욕받습니다. <laughs>
당시 심정이 좀 어땠습니까?
아이고 그걸 어디다 다 말했겠습니까? <laughs> 말도 못하지 뭐요. 불안하고 걱정되고 무슨 일이 이런 일이 있나 싶어갖고 너무 뭐 그 말로 다 어디다 다 하겠습니까?
문암은 지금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남 사양 건 아니요 그저는 이렇게 안 해요. 불은 그라고 생각 안 했는데 이제 오지마다 바람이 불면 또 고리 쏘이 올라가 그런 몰랐어요.
불이 난 게 좀 어떻게 좀 심정이 어떠세요 지금?
안 좋지요. 우리 마을에 또 불이 건네 올라가도 싶고.